최근 가요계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은 소식이 있다. 바로 트로트계의 인기 가수 장민호가 대한민국 적십자사의 홍보대사로 임명되었다는 소식이다. 장민호는 그동안 꾸준히 팬들에게 사랑을 받아온 트로트 신사로 이번 적십자 홍보대사 선정은 그를 단순한 가수를 넘어서 사회적 역할을 다하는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만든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한다. 팬들은 물론 대중까지 그의 이번 결정을 두고 깊은 감동과 놀라움을 표하고 있다. 이번 기사에서는 장민호가 왜 적십자사의 홍보대사로 선정되었는지, 그리고 그의 결정이 왜 특별한지에 대해 살펴보자. 1. 장민호, 트로트의 신사에서 사회적 역할을 다하는 인물로. 장민호는 그동안 트로트 신사라는 타이틀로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무대 위 모습은 언제나 우아하고 진지하며 노래를 통해 팬들에게 진심 어린 위로와 희망을 전달해왔다. 그의 목소리에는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힘을 주는 특유의 따뜻한 감정이 담겨있다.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가 대중에게 감동적인 메시지를 전하는 특징을 지니고 있지만 장민호는 그 노래를 넘어 더 큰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오락적인 차원을 넘어 삶에 지친 이들에게 심리적 치유를 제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하지만 이번 적십자 홍보대사로의 임명은 그의 음악적 활동을 넘어서는 의미를 지닌다. 그는 이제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가고자 하는 의지를 보이고 있다. 2. 적십자, 전 세계에서 중요한 인도적 단체. 대한적십자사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인도적 구호단체로 전쟁, 자연재해, 인도적 위기 상황 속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구호활동을 펼치고 있다. 적십자는 단순한 구호 활동을 넘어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고 생명을 존중하는 가치를 실현하는 단체로 잘 알려져 있다. 이 단체와 손을 잡은 장민호는 그동안 팬들에게 전달해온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사회적 실천으로 옮기려는 결단을 내린 것이다. 장민호가 적십자의 홍보대사로 임명된 것은 단순히 대중의 사랑을 받는 가수로서의 이미지가 아닌 그가 가진 진정성과 사회적 책임감을 실천하려는 의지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한 결정이었다. 이로 인해 많은 팬들과 대중은 그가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공인으로 자리매김하려는 모습을 보며 큰 감동을 받았다. 3. 팬들과 함께 나누는 기부 문화. 장민호의 이번 적십자 홍보대사 활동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그가 팬들과 함께 기부 문화를 확산시키겠다고 다짐한 부분이다.
그는 단순히 기부를 독려하는 차원을 넘어 팬들과 함께 소규모 기부 캠페인을 통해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겠다고 밝혔다. 장민호의 팬들은 그와 함께 기부 활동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며 이는 팬들에게도 큰 의미를 지니는 경험이 될 것이다. 특히 장민호는 팬들에게 기부가 어려운 일이 아니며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자 한다. 이를 통해 그는 대중과 함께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고 기부 문화가 자연스럽게 확산되기를 바라고 있다. 팬들은 그와 함께 기부 활동에 참여하며 그가 전하는 진정성과 사회적 책임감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될 것이다. 5. 장민호의 진정성과 사회적 책임감. 장민호의 팬들은 그가 단순히 가수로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가치를 실천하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느끼고 있다. 그동안 그는 팬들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하고 그들과 함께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왔다. 장민호는 팬들에게 언제나 고마운 마음을 표하며 그들이 보여준 사랑에 보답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 이번 적십자 홍보대사로의 임명은 그가 그동안 말로만 전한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행동으로 사회적 역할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더욱 분명히 보여준 사건이다. 그는 이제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서 대중에게 진정성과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는 공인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했다. 이는 그의 커리어에 있어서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하며 그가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사회적 책임을 다할지에 대한 기대를 더욱 높여주고 있다. 6. 장민호의 음악과 기부 활동의 결합. 장민호의 음악은 그의 팬들에게 단순히 오락적인 즐거움을 넘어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는 중요한 매개체가 되어왔다. 그의 목소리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팬들에게 큰 힘이 되어주었다. 그의 음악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특성상 고유의 감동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그는 다양한 연령대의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 이번 적십자 홍보대사로서의 활동은 그가 음악을 통해 전해온 메시지를 더 넓은 사회적 차원으로 확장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그는 기부 캠페인과 구호 활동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영향력을 사회적 선을 위한 활동으로 전환시키고 있다. 장민호의 음악과 기부 활동이 결합되면 팬들은 그가 전하는 메시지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은 인물로서 그의 진정성을 더 잘 느낄 수 있을 것이다. 7. 팬들의 지지와 참여. 장민호는 그동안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해왔다.
그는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통해 그들의 사랑과 지지를 얻어왔다. 그의 팬들은 그가 이번 적십자 홍보대사로서의 활동을 시작하면서 그와 함께 기부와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이고 있다. 팬들은 장민호의 진정성과 그가 전하는 사회적 메시지를 공감하며 그가 전개하는 기부 캠페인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예정이다. 장민호는 팬들에게 기부 활동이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알려주며 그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이는 팬들에게 의미 있는 경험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기부 문화를 확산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장민호의 팬들은 그와 함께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며 나눔의 가치를 공유하는 뜻깊은 순간을 만들게 될 것이다. 8. 장민호의 글로벌 영향력. 장민호는 단지 한국에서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의 음악은 그 범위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전통적인 한국 음악으로 그 특유의 감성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얻고 있다. 장민호는 이를 현대적인 감성으로 재해석하여 젊은 층을 포함한 다양한 연령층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깊은 울림을 주며 청중에게 감동을 전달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장민호의 가창력과 감동적인 목소리가 그의 글로벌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친다고 평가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한국을 넘어 세계 각국의 팬들에게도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며 국제적인 무대에서도 그의 인기를 더 높이고 있다. 장민호의 적십자 홍보대사로서의 활동은 이러한 글로벌 영향력을 더욱 확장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그는 전 세계의 팬들에게 구호 활동의 중요성과 기부 문화의 확산을 위한 메시지를 전파할 수 있다. 또한 그가 직접 구호 현장에서 활동하는 모습을 통해 대중은 그가 전달하는 진정성과 사회적 책임감을 더욱 깊이 인식하게 될 것이다. 9. 장민호의 미래 비전. 장민호는 이번 적십자 홍보대사 선정이 그에게 중요한 출발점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다. 그는 앞으로도 적십자와 함께 다양한 구호 활동에 참여하며 그 활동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할 계획이다. 또한 그는 팬들과 함께 기부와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장민호의 진정성 있는 행보는 그를 단순히 대중의 사랑을 받는 가수가 아니라 사회적 가치를 실천하는 공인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 것이다. 팬들은 그와 함께하는 기부 활동을 통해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고 그가 전하는 메시지를 깊이 있게 이해하게 될 것이다. 장민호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갈 것으로 기대된다.